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한반도, 동아시아에 위치한 반도입니다. 미국과 중국, 러시아, 일본, 4강의 이익이 교차하는 세계 유일의 지역. 대한민국 헌법 제3조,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임을 밝힌다. 한반도를 포함한 주변 지도를 보면 마치 강대국들에 둘러싸인 형태처럼 보이지만 관점을 조금만 달리하면 유라시아 대륙의 기운이 한반도로 모여 더 넓은 태평양을 향해 힘차게 뻗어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20세기 후반에서 21세기 초반까지 발생했던 대규모 전쟁은 최강국 미국의 막강한 군사력을 전 세계가 볼 수 있었던 전쟁이었습니다. 막강한 첨단 무기와 끊임없이 지원이 가능했던 군수 병참 능력은 자타공인 최강이죠. 우크라 전쟁도 이제 100일을 훌쩍 넘었고 단시간에 종결될 거라는 예상과 달리 세계 2위 군사대국 러시아는 전쟁 시작 몇 주 만에 도로에 전쟁 물자를 실은 차량이 엉키고 전차들이 줄을 지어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드론 공격을 당해 파괴되는 모습과 미국 흉내를 내려는 듯 고가의 미사일을 이용해 우크라 방공망을 제압하려 했지만 큰 소득이 없었고 오히려 러시아 병사들은 추위와 굶주림과 지원이 끊긴 상황에서 명령에 불복종하는 등 전쟁 100일이 넘어서야 그동안 쟁여왔던 구식 전쟁 물자들을 꺼내 구형 미사일들을 마구잡이로 쏟아붓고 있습니다. 과거 전쟁의 소모전과 화력전의 원칙을 깨고 현대 서방 군대가 신속 대응 경량화 중심으로 변화된 것을 깔보기라도 하듯 러시아와 우크라 전쟁은 과거의 소모전과 화력전을 그대로 보여주면서 물량전으로 변하고 있고 러시아는 구식 치장 물자들을 급히 꺼내서 투입하고 우크라도 마찬가지로 창고에 쌓아두었던 구소련제 장비와 탄약이 바닥나자 나토의 무기 지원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뉴스를 통해서 보셨듯이 올렉시 레즈니코프 국방장관이 요청한 무기 중 155mm 야포만 1,000문에 다다릅니다. 냉전이 끝나고 군축에 공을 들였던 서방이 놀랄 수밖에 없는 수치죠. 현대전이라고 해서 신속 대응, 경량화에만 몰두했지 이번 러시아가 전쟁 수행하는 모습을 보면서 미국을 제외하면 아직도 전쟁은 화력전과 물량전 위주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70년 넘게 남북으로 분단되어 있는 상황에서 특히 막강 화력과 물량으로 대표되는 한국 포방부를 보면 든든하기까지 합니다. 이제 우리 손으로 전투기를 만들고 세계 제1의 조선 강국으로서 육해공, 3군이 모두 막강한 전력을 갖췄으면 합니다.
전쟁을 치를 물자가 없으면 주변국에 아무리 손을 벌려도 그것을 지원해줄 나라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그동안 잊혀졌던 대규모 전면전에 맞는 교리와 군대 편제가 다시 부활할지도 모르며 21세기에 처음으로 발생한 대규모 전면전이 차기 전쟁의 양상까지도 재정의해버린 것 같습니다. 통일 이후 한국도 중러와 국경을 마주한 이상 냉전형 군대를 포기하긴 어려워 보이며 미군처럼 압도적인 공군력을 이용해서 제공권을 장악하고 방공망을 제압 후 적 지상군을 하나둘 제거할 수 있는 국가는 미국뿐이며 뛰어난 스펙의 순항미사일과 전술기를 다량으로 보유한 러시아가 현대전에서 우크라를 상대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결국 현대전도 아무리 신속 기동이니 경량화니 해도 물량이 차고 넘쳐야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현대전을 구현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마 상당수 많은 국가가 우러 전쟁을 보면서 이런 냉엄한 현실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럼 우크라이나전이 한국 포방해주는 교훈은 첫 번째로 무인 항공기 공격기의 대량 운영과 활용 및 적 UAV 요격을 위한 EMP, HPM 무기의 대량 필요성입니다. 우크라전을 보면서 무인 항공기가 전장에서 큰 역할을 보여주면서 소대급 이상에서 대량으로 운용되어야 함은 물론 적 무인 항공기에 대응하기 위해 휴대용 EMP, HPM 무기를 분대급 이상의 대량 지급이 필요해 보입니다. 두 번째로 천무의 연대, 여단 전투단 배치. 연대급 기준으로 233mm는 좀 과잉인 모습이지만 130mm급을 운용하고 사단급 제대에서 233mm급을 운용하면서 필요시 사단급 제대에서 탄약을 공급해 더 강력한 화력 제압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마치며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미국은 러시아와 중국을 한 통 속으로 몰면서 이들 세력에 대항하는 전선으로 유럽과 아태 지역 국가들을 결집시키고 러시아를 재차 중국을 겨냥한 전선으로 편입시킬 수를 미국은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국제정세에서 미국은 막강한 군사력과 전략, 지략, 교리 등 소프트웨어적 능력을 이용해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의 세계를 미리 계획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반도, 아니 한국은 국방 예산 삭감 없이 최소 향후 10년을 내다보고 국방 전력 향상과 외교에 치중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